키네마스터 살펴보기 수업을 진행합니다. 동영상을 편집하기에 아주 재미있는 앱인데요. 어, 우리가 빌라, 빌로나 비타로 편집하는 내용을 배워서 어느 정도 기초가 있을 텐데요. 이번 학기에는 키네마스터로 영상들을 어, 컷 편집해서 예쁘게 만들어보는 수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. 어, 이 수업에는 교재가 있어요. 그래서 누구나 쉽게 하는 스마트폰 영상 편집, 키네마스터 해가지고 유튜브 마스터하기 교재가 있는데요. 이 교재의 내용이 잘 실려져 있어서 이 내용도 참고해보면 좋겠습니다. 어, 목차를 한번 살펴보면은요. 왜 키네마스터인가, 빌로나 비타, 뭐 캔바도 많이 있는데 왜 키네마스터인가에 대한 소개를 한번 해주고 있고요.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찍은 이십 초, 뭐 십오 초 이런 영상들을 이어서 컷과 컷으로 편집하는 영상 편집에 대한 어, 내용을 자세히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. 세 번째 챕터에서는 자막이 되게 중요하다고 했어요. 그래서 장면 전환도 참 재미있는데요. 그렇게 편집해서 자막, 어, 전환 효과 이런 것들을 살펴보게 되고, 네 번째에서는 영상의 분위기를 좌지우지하는 오디오 편집에 대해서 배웁니다. 여러분들이 다운받은 음악을 사용할 수도 있고요. 앱에 이제 있는 기본 음악 등등 다양한 음악을 사용해서 오디오 편집도 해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키네마스터의 유용한 효과들이 있어요. 그래서 어, 초상권 때문에 모자이크 삽입도 할 수 있고, 그 다음에 확대나 어, 축소, 그 다음에 색상이나 색조의 그 효과, 페이드 인, 그 다음 아웃 효과도 한번 살펴보는데, 이런 효과들이 아주 유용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는 영상 편집을 이제 정복하기 위해서 크로마키도 한번 살펴보고요. 키네마스터로 썸네일도 만들어 보고요. 그 다음에 중요한 편집 시간을 어, 줄이는 핵심 팁도 한번 배워보겠습니다. 어, 편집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 해상도와 프레임도 한번 살펴보고요. 키네마스터로 편집한 영상을 저장하는 거. 그 다음에 어, 어떠한 기획으로 어, 영상을 편집할 것인가, 기획이 아주 중요하다는 내용도 들어있습니다. 그 다음에 창의적인 거, 크리에이티브한 어떤 어, 그 기획에 대한 그런 부분도 이제 해주고 있고요. 우리가 키네마스터를 충분히 배웠는데 이걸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, 어, 백이십 퍼센트 활용법에 대한 것도 실려져 있습니다. 삼십 초 브이로그 어, 내용까지 살펴볼 수 있으니까 참 좋겠죠. 여러분들 이렇게 교재를 어, 잘 활용하면 더 좋겠습니다.
그 다음에 어, 키네마스터 애플리케이션에 대한 소개 첫 장부터 쭉 볼 수가 있는데요. 제가 이제 물론 영상으로도 올릴 예정이에요. 근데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이런 교재를 통해서 조금 더 어, 차근차근 살펴볼 수 있을 것 같아서 교재 어, 장면도 교재 영상도 넣어놓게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키네마스터 앱을 깔고 나서 여러분들이 에셋 스토어에 들어가서 여러 가지 영상을 찾아보게 되는데요. 영상도 있고 그 다음에 사진으로 찍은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다운받은 것도 있고요. 모든 영상을 다 여러분들이 사용해 볼 수 있으니까요. 거기에 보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어, 이렇게 들어가서 화면에 나타난 거를 보고서 여러분들이 고르면 되겠고요. 키네마스터는 어, 유료 유료 그 프리미엄이라는 유료 사용하는 방법도 있는데 우선은 무료로 충분히 진행을 했다가 나중에 나중에 더 필요하면 그때 어, 유료로 해도 늦지 않습니다. 자, 이천이십일 년, 이천이십이 년 유튜브 현황이나 어떤 트렌드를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. 어, 인스타, 그 다음에 못지않게 유튜브를 정말 많이 봅니다. 다양한 컨텐츠, 다양한 컨셉, 연령과 그 주제들이 정말 다양한데요. 그런 유튜브 현황과 트렌드를 한번 여기서 살펴보는 내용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우선 우리가 뷰티, 헤어, 메이크업, 피부, 네일이라는 주제들이 있으니까요. 이러한 주제들을 잘 활용해서 컨텐츠를 만들면 좋겠습니다.